칠월 이십칠 번 물의 전기분해 관련된 실험인데, 순수한 물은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전해질로서 황산 나트륨이나 혹은 수산 나트륨을 넣고 전기분해를 하게 돼. 그러면 어, 황산 나트륨과 황산 나트륨이 수용액 상태에서 나트륨 이온하고 황산 이온이 이온화되면서 물의 전류를 흐르게 해주는 그 역할을 해주게 되는 거고, 그러면 각 전극에서 생성된 물질과 부피 B가 지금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 물의 전기분해는 반대로 산소하고 수소에 의해서 물이 합성되는 반응을 생각하고 그거를 거꾸로 역으로 생각하면 물의 전기분해가 좀 더 쉽게 이해가 될 거야. 수소기체하고 산소기체가 만나서 이제 물이 생성되는 반응의 이제 양적 관계에 대한 식을 나타내면 이 대 일 대 이가 될 거라고. 그러면 이거에 대한 반대, 반대, 이 반대가 이제 전기 이제 분해가 되는 거고, 그러면 전기 분해를 통해서 마이너스에서는 수소기체의 계수비가 이, 그리고 플러스에서는 산소기체의 계수비가 일로서 이 대 일의 몰수비 혹은 분자수비 혹은 부피비로 생성이 된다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 지금 어, 산소하고 수소의 부피비를 물어봤는데 부피비는 일 대 이가 되겠죠. 그래서 A는 일, B는 이 값이 나와야 돼. 그 다음에 물의 전기분해 실험으로 물 분자를 이루는 수소와 산소 사이의 화학결합은 어, 전기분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화학결합은 전자가 관여를 한다. 그래서 니은은 전자가 될 거야. 그래서 기역의 기역 황산나트륨은 전기전도성이 있다. 그쵸? 수용액 상태에서 이제 전기전도성이 있으니까 기역 맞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 에이비는 일 대 이다. 그쵸? 일 대 이. 그리고 디귿 화학결합은 전자가 관여한다. 그걸 전기분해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돼야 돼.